인사하려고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자, 큰 환호와 박수로 맞이할 준비 되셨죠? 네, 한번 맞이해보겠습니다. 자, 감독님과 배우들 나와주세요. 최동훈 감독님, 류준열 씨, 이시훈 씨, 윤병희 씨, 김태리 씨, 김보성 씨, 김대명 씨까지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독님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영화감독 최동훈입니다. 이 영화 완성하기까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이렇게 개봉을 해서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여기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씩 다들 올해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영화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류준열입니다. 확실히 수원에 오니까 좀 환호성 소리가 다르네요. 네, 아무래도 제가 동수원 초등학교 영덕중 영덕고를 나오다 보니까 네, 여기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 논밭일 때부터 여기 살았으니까요. 네, 이제 어느새 극장도 들어오고 뭐 애들한테 얘기하면 모르더라고요. 그죠, 어머니? 네. <laughs> 네, 여기 원천 유원지 때부터 왔었는데 아시는 분들 계시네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아무튼 이렇게 극장도 생기고 또 여러분들이 예, 제가 영화 찍어서 이곳에 오고 여러분들이 객석 꽉 채워주시고 하는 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외계인에서 고양이 우왕 좌왕 역할 중에 좌왕 역할을 맡은 배우 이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1부를 거쳐서 2부가 오기까지 1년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1부에서 깔아놓은 모든 의문들과 떡밥들을 해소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기대되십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이런 성원을 어떻게 보답을 해드릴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던 중에 문득 영화의 3요소가 떠올랐습니다. 예, 첫 번째로 외계인과 같은 아주 훌륭한 시나리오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제 앞에 앉아 계시는 실적인 관객분들이 계십니다. 소리 한번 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여러분들의 입소문입니다. 오늘 영화를 재밌게 관람하셨다면 각자 일터로 돌아가셔서 오늘날은 외계인을 보았노라, 그리고 다음 주엔 그대들은 아직도 외계인을 보지 않았는가, 그리고 먼 훗날 나 때는 외계인이 있었지라고 나 때를 마구마구 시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빨리 보여드리고 싶으면 미쳐버리겠습니다. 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 우리가 그 유명한 소백산 무당도사다를 외쳤던 윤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위해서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자리해 주시고 정말 여러분들이 그 시간 내주신 만큼 저희 영화로 풍성한 볼거리, 정말 저희 영화만의 매력 그 시간으로 꽉 채워드릴 자신이 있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널리 널리 추천해 주셔서 뭔가 입소문의 그 힘을 한번 또 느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제가 다 한 분 한 분 눈에 담고 있어요. 그래서 꼭 그분들은 올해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한역의 김태리입니다. 와, 이 영화관 아주 그냥 최고네요. 여기 광교 맞죠? 네. 아, 광교분들 역시 짱입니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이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의자에 이렇게 샥 기대가지고서는 보시면 되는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긴장 푸시고 재밌게 이야기에 푹 빠져서 사랑과 낭만 가득한 꿈의 세계로 떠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인사 올립니다. 차장 김의성.
안녕하세요, 김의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휴일에 바쁘신데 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어마어마한 영화니까요. 기대하시고 2시간 동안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휴일 시간도 알차게 보내시고 다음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시기 빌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laughs> 우리 대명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명입니다. 아, 제가 무대 인사하러 들어오는데 뒤에 몇 분이 전 여기 왜 왔어요 하고 핸드폰을 막 뒤져보시더라고요. 저도 여기 나오는 거야? 저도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 <laughs> 일단 영화 보시면서 제가 어디에 나오는지 눈과 귀를 열고 영화를 즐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더 즐기고 싶다고 하시면 집에 가서 외계인 1부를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야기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만나요.
네, 이제 여러분들 빨리 영화를 보셔야 되니까 저희가 7분 특별하게 선물 드리는 이벤트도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열 4번.
네, 불러주신 분 나와주세요. G열 4번.
우리 저 후배님 넣어주세요.
아, 네. 네.
전 I열 11번이요.
I열 11번.
2열 3번.
2열의 3번.
K열 12번.
K12 배달 갑니다.
J열 5번.
J5번, J5번.
M열의 9번.
M9, M9, M열 계세요. M9번. 네, 조심히 내려오세요. 조심히. 아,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M9번 어디 계세요? M9번. 네, 제가 대령 배우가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I열 11, I11 없어요? I11, I11. 네, 갖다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빨리 영화 보셔야 되니까 배우들이 친히 배달 중입니다. 자, 이제 영화 시간이 많이 여기 지났거든요. 자, 우리 배우분들. 자, 배우분들 빨리 이제 전달되셨으면 내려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관객들이 멋진 배우들이 열연하시는 외계인 2부 곧 만나셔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안 되겠어요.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요. 네, 김태리 씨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시든 뭐 따로 오시든 놓고 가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자, 태리 씨 조심하세요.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까비, 까비. 진짜 까비. 왜 갑자기?